먼저 삽입 버튼을 눌러서 그림을 클릭합니다. 그 뒤에 원하는 파일을 클릭하여 불러오기를 합니다. 이동을 하고 크기를 원하는 만큼 줄인 다음에 그림 서식에서 배경 제거를 클릭합니다. 지워지는 배경은 자주색으로 나타납니다. 보관할 영역 표시를 클릭한 다음에 지우고 싶지 않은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림 바깥쪽을 클릭하고 그림에 원하는 글자들을 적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라고 넣을 건데요. 글자 폰트를 바꾼 다음에 글자 크기도 조절해서 원하는 장소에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완성! 이상 까마기 첫 번째였습니다. 안녕!